남유다의 구대왕 아마샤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에돔 땅을 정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 전쟁의 승리로 말미암아 아마샤 왕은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하며 겸손히 하나님만을 섬기는 태도를 보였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승리에 도취된 아마샤 왕은 교만하여 졌습니다. 그래서 에돔의 사람들이 섬겼던 우상들을, 여러 우상들을 가지고 들어와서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패배한 나라가 섬기던 우상들을 자기 신으로 섬기는 정말로 어리석은 짓을 행했습니다. 이 악행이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어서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어 그 아마샤의 우상숭배 행위를 책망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선지자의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우상숭배를 버리고 다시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로 돌아갔어야 마땅한데, 이 아마샤는 승리에 도취되어 자기가 이 세상의 최고라 여기며 하나님보다 더 힘이 강한 자로 생각을 하고 선지자의 책망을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이 무시로 인해서 아마샤의 교만이 절정을 이루는데, 그 교만이 북이스라엘 같은 동족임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선포하고 전쟁하는 그런 교만으로 치달았지요. 이 교만으로 인해 결국 아마샤는, 남유다의 왕 아마샤는 완전히 북이스라엘에게 패배를 합니다. 그래서 아마샤는 포로가 되어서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로 끌려가는 그런 수모까지 겪게 되었죠. 바로 그때 아마샤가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선포하고 패배하여 포로로 끌려갔을 때 북이스라엘의 왕은 요아스였습니다. 오늘은 그 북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의 죽음과 또 당시 남유다의 왕이었던 아마샤의 죽음을 통해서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려고 하는지 그 부분을 살펴볼 것입니다. 자, 먼저 15절 16절을 한 번 더 읽습니다. 15절 16절. 자, 시작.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의 업적과 또 유다의 왕 아마샤와 싸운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이스라엘 왕들과 사마리아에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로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자, 여기 보니까 남유다의 왕 아마샤가 이제 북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와의 전쟁에서 패배하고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 시간이 어느 정도 이렇게 쭉 흘러가요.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다 보니까 남유다의 아마샤 왕은 볼모가 돼서 계속 북이스라엘 사마리아에 살아가고 있는데 요아스 왕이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된 거죠. 자, 북이스라엘의 요아스 왕이 죽었는데 이미 그 앞전에 요아스 왕에 대한 평가는 성경이 이미 했습니다. 열왕기하 13장 11절에 보면 무엇이라고 평가를 했냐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 행하였더라. 이렇게 이미 평가를 받은 왕이었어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알고 있다시피 솔로몬 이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이스라엘이 갈라졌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이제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해서 왕이 계속 흘러갔고 남유다는 르호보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중심으로 해서 왕이 쭉 흘러갔는데 북이스라엘의 왕은 여로보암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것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다라고 왜곡시키면서 시작된 이 우상 숭배가 계속해서 이후 왕들에게까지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 악행이, 우상을 숭배하는 악행이 지금 여로보암 때까지, 그러니까 요아스 왕 때까지도 변함없이 지속돼서 북이스라엘은 모든 왕이 다 우상 숭배의 자리에서 떠나지 않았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이 우상 숭배하는 악행을 저질렀을 때 대부분 무슨 평가를 받냐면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 이런 평가를 받게 되었던 거죠. 근데 그런 와중에 사실 이 요아스 왕은요, 조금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 특별한 의미가 뭐냐면 요아스는 북이스라엘의 왕들 중에 12번째 왕이면서 예후 왕조로 따지면 세 번째 왕이 됩니다. 자, 예후 왕조의 세 번째 왕이라는 건 어떤 의미가 되냐면 하나님은요, 북이스라엘이 계속 우상숭배로 치달아가니까 예후라는 인물을 통해서 우상숭배의 최고 절정을 이뤘던 아합 가문을 심판했어요. 예후를 통해서. 그리고 나서 예후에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대가로 무엇을 약속했냐면 너는 내 뜻에 순종하여 우상숭배의 절정을 이뤘던 아합의 가문을 심판했으니 너뿐 아니라 너의 그 4대까지 왕위를 계속 이어가게 해주겠다라고 약속을 주셨던 거예요. 자, 예후는 그 가문의 4대까지는 왕위를 이어가겠다고 해주신 하나님의 약속은 사실 어떤 의미냐면, 이제 너를 통해 내가 우상 숭배하는 가문을 심판했으니 너는 그 심판의 의미를 가슴 깊이 깨닫고 너로부터 이제 우상 숭배를 버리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는 왕이 되어야 한다. 그런데 만일 네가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또 잃어버리고 우상을 숭배한다면 그 우상 숭배하는 너를 바로 심판하지는 않고 4대까지는 기회를 줄 거야. 그러니까 4대까지는 철저하게 너희들이 돌이켜야 된다. 이런 약속을 받은 왕조예요. 그래서 예후로부터 다시 왕조가 시작이 되어서 이제 4대까지 흘러갈 건데 지금 요아스는 그 중에 세 번째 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번째 왕이니까 아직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는 4대까지라고 하는 약속을 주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바로 심판하는 그 심판하지는 않는 아직은 기회를 주는 기간 안에 있었던 왕이라는 의미죠. 그러니까 요아스는 사실은 죽기 전까지 무엇을 해냈어야 되는 거예요? 우상숭배가 얼마나 하나님을 가슴 아프게 만드는 죄인지를 빨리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이켰어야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후 왕조는요, 4대 만에 끝나는 왕조가 되지 않았을 거예요. 4대 이후로 더 그 왕조가 이어져 갔을 건데 세 번째 왕인 요아스도 여호와 하나님만을 끝까지 섬기는 일에는 실패했어요. 그러니까 요아스의 아버지도 그렇고 할아버지도 그렇고 이것을 계속 다 실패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요아스가 죽었다는 얘기는 이제 마지막 한 명 남았다는 얘기예요. 그 한 명까지도 실패하면 예후 왕조는 더 이상 기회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요아스에 대한 이 기록도요, 사실은 안타까운 기록인 거예요. 세 번째까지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여전히 우상 숭배에 젖어 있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고 나서 요아스가 죽으니까 그의 아들, 오늘은 여로보암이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여로보암 2세입니다. 자, 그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의 13대 왕이 되면서 예후 왕조의 네 번째 왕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이 예후 왕조에게 준 마지막 시간에 들어온 거예요. 이 여로보암은. 그러니까 여로보암이 이제 그 마지막 기회를 잘 붙잡아서 우상 숭배를 버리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왕이 되어야만 하는데, 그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평가를 받게 되었는지는 이제 이 여로보암의 이야기를 할 때 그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이제 성경으로 돌아가셔서 요아스가 죽었다는 것은 이런 의미가 되는 거고요. 다시 이제 본문으로 돌아가셔서 열왕기하 14장 17절부터 20절까지 읽겠습니다. 17절부터 20절 시작. 이스라엘의 왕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15년간을 생존하였더라. 아마샤의 남은 행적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한 고로 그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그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예루살렘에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니라. 자, 이런 열왕기서를 우리가 설교를 들을 때 여러분들이 좀 어려운 것은 뭐냐면 처음부터 차근차근 따라오지 않게 되면 북이스라엘의 왕을 이야기했다가 또 남유다의 왕을 이야기했다가 또 북이스라엘 몇 대 왕 누구 얘기했는데 똑같은 이름이 또 남유다에서도 나오고 또 남유다는 몇 대 왕이라고 하니까 왔다 갔다 하는데 내용은 자꾸 비슷하단 말이에요. 북이스라엘의 악행을 이야기하다가 또 남유다의 왕들의 악행을 이야기하다가 근데 남유다는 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고 이야기하면서 사실은요, 다른 왕들의 이야기와 또 다른 왕들의 이야기가 거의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설교하는 사람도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요 왕 때 했던 이야기가 지금 이 왕 때 했던 이야기가 별반 다르지가 않으니까 똑같은 설교를 또 하는 그런 느낌이고 성도들도 똑같은 설교 또 듣는 느낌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렵기도 하고 왕들의 이야기가 익숙하지도 않은데 자꾸 왔다 갔다 교차되니까 또 어렵기도 해요. 그래서 이거는 이스라엘 남북 왕조의 이야기가 왔다 갔다 교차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헷갈릴 수밖에 없는 거구나 라고 그냥 마음에 딱 내려놓으세요. 그래서 그냥 내용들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계속 이어서 들으셨던 분들은 나름 잘 구분해서 좀 이해하려고 노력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북이스라엘의 요아스 왕의 죽음을 언급한 다음에 이제 시선을 다시 남유다의 왕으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포로로 끌려갔던 남유다의 왕 아마샤, 남유다의 9대 왕이죠. 아마샤 이제 죽음의 이야기로 들어가는데 지금 읽은 본문을 보면 아마샤는요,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도 계속 살아 있었어요. 그런데 그를 끌고 갔던 요아스 왕이 죽었어요. 죽었는데 성경은 무엇을 증언하냐면 요아스가 죽은 이후에도 아마샤는 15년간을 더 생존했다라고 기록해요. 문득 읽으면 이상한 대목이 없죠. 그런데 보편적으로 왕에 대한 언급이기 때문에 15년을 더 생존했다는 표현보다 어떤 표현이 더 어울려요? 15년을 더 통치했다, 이런 표현이 어울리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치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생존이라는 표현을 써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마샤 왕이요, 이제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선포하며 교만을 부리다가 완전히 패배해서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볼모로 끌려간 거죠. 그래서 볼모로 끌려가니까 남유다의 왕으로서의 위치는 잃어버린 건 아니에요. 여전히 남유다에서는 법적인 왕일 거예요. 하지만 통치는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통치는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샤가 아직 죽지 않았기 때문에 남유다에서 법적인 왕은 아마샤지만 실제적인 통치는 그의 아들 아사랴가 하고 있었던 거예요. 무슨 말씀 이해되시죠? 이것을 보통 이제 섭정이라고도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아들 아사랴는 법적으로 즉위는 못한 왕이에요. 하지만 실제적인 통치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아스가 죽었어요. 그래서 요아스가 죽은 다음에 아마샤가 이제 볼모에서 풀려나서 돌아옵니다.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15년을 더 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통치는 누가 하게 됐냐면 실제적인 통치는 아사랴가 계속했던 거예요. 하지만 공식적인 왕의 위치는 누구예요? 아마샤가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통치는 실제로 하지 않고 영향력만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성경이 15년을 더 통치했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15년을 더 생존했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무슨 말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아마샤는 영향력권은 갖고 있고 법적인 왕의 위치에는 있었지만 계속해서 실제적인 통치는 그의 아들 아사랴가 하고 있었다. 이런 이해를 가지고 본문의 표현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19절을 보시니까 그렇게 아마샤가 고향으로 돌아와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영향력만 갖고 있는 중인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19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한 고로 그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했다라고 기록을 해요. 자, 이것이 이제 요아스가 죽고 나서 돌아서 15년이 거의 끝나갈 무렵일 거예요. 이렇게 이제 15년에 더 생존하는 삶이 마감이 된 건데 왜 이 아마샤에 대한 반역이 일어났는지 그 실제적인 이유는 성경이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병행구절인 역대기에 보면 그 힌트가 하나 나오는데 역대기 25장 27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역대하 25장 27절. 역대하 25장 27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25장 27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마샤가 돌아와서 여호와를 버린 후로부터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하였으므로 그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자, 그가 죽임을 당하게 된 궁극적인 원인을 뭐라고 성경이 이야기합니까? 여호와를 버렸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해요. 자, 아마샤가 교만을 떨면서 하나님 보낸 선지자까지도 무시했었던 이 전적이 있긴 한데 왜 돌아와서 여호와를 버렸을까요? 결국 북이스라엘에서 오랜 시간 머물면서 그는 좋은 영향을 받은 것이 아니라 또 우상을 숭배하는 악한 영향을 거기서 또 보고 배워온 거예요. 그것이 얼마나 악한지를 깨달았어야 되는데 오히려 악한 것을 배워와요. 그래서 남유다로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우상 숭배하는 일들을 버리지 못한 거죠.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신 것이고 그를 심판하는 것인데 그 심판이 현실적인 어떤 이유를 가지고 심판했는지는 알 수 없으나 결국 백성들이 아마샤를 반역하여 그를 암살하는 일까지 벌어지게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전 같으면 하나님이 보호하셨겠죠. 그렇게 암살당하지 않도록 지켰을 텐데 지금은 하나님이 보호의 손길을 거두신 거예요. 그러니까 일어나는 어떤 상황을 하나님이 막아주시지 않으니까 결국은 백성들의 손에 암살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모습은 백성들의 손에 암살당한 거지만 영적으로 보면 결국 하나님이 그를 그 형태로 징계하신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아마샤가 이렇게 암살당하지 않으려면 사마리아로 끌려갔을 때 사실 자신의 교만을 직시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섬겼어야 해요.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태도로 돌아왔다면 계속해서 백성들의 존경을 받았을 것이고 하나님이 그의 통치에 더 힘을 실어줬을 거예요. 그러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니까, 여러분, 우상을 숭배하는 왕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백성들을 섬기지 않고 백성들 위해 군림하려고 해요. 대부분이. 아마도 이 아마샤도 그런 모습이었을 것이고 그것이 심각했고 그것을 도저히 이제 받아들일 수 없는 백성들이 아마샤를 암살하게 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여겨집니다. 그러나 여기서 또 놀라운 것은 아마샤를 암살했던 백성들이요, 아마샤의 이 시신을 그냥 방치하고 버려두지는 않았어요. 그 시신을 가져와서 이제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의 조상들과 함께 그 묘실에 장사되도록 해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올까요? 20절에 그 기록이 있죠. 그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예루살렘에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하니라. 그래도 다윗의 후손이고 다윗 왕조를 이어갔던 왕이기 때문에 백성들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예는 갖춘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그 시신을 암살했지만 버리지 않고 바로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와서 다윗성에 장사를 해 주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본문으로 가셔서 21절과 22절을 읽겠습니다. 열왕기하 14장 21절과 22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유다 온 백성이 아사랴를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그때의 그의 나이가 16세라. 아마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잔 후에 아사랴가 엘랏을 건축하여 유다에 복귀시켰더라. 자, 아마샤가 죽고 이제 그의 아들 아사랴가 공식적인 왕으로 즉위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가 왕으로 통치했을 때 나이가 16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몇 년을 이 이스라엘을, 남유다를 통치하게 되냐면 52년간을 사실은 통치를 해요. 굉장히 오랜 기간이에요. 아사랴가 52년을 통치했는데 사실 이 52년이라는 표현에는요, 무엇까지도 표현되냐면 그의 아버지 아마샤가 포로로 끌려갔을 때 섭정에서 실제적인 통치는 시작됐잖아요. 그때부터의 기간이 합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섭정했던 기간이 24년이고 단독으로 통치한 기간이 28년으로 여겨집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아사랴가 52년 동안 남유다를 통치하는 하게 되는데, 오늘 아사랴의 이야기는 또 나중에 더 이어지겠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무슨 업적 하나를 이야기하냐면 아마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잔 후에 아사랴가 엘랏을 건축하여 유다에 복귀시켰더라, 이런 업적 하나를 이야기해요. 마치 아사랴의 업적을 좀 높이는 듯이 보여지긴 하나 이것은 아사랴의 업적을 높이는 것이 아니고요, 52년간을 남유다에서 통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 앞에서 말할 수 있는 업적은 고작 이거밖에 안 된다는 의미예요. 엘랏을 건축하여 유다에 복귀시키는 것, 나라적으로는 좀 도움이 되는 일 하나, 요거 하나 그냥 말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서 뭔가 떳떳하게 말할 수 있는 흔적이 없었다라고 하는 의미가 이 안에 오히려 담겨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긍정적인 내용이 아니라 부정적인 내용입니다. 이제 나중에 열왕기하 이제 15장에서 또 자세히 언급하겠지만 사실 아사랴는요 52년을 통치하면서 나름 이렇게 강력한 통치를 했던 인물이에요. 그래서 그의 이름이 어디까지도 유명해졌냐면 애굽까지 퍼질 정도로 강력한 왕으로 소문이 났고, 성경은요 그 아사랴의 통치 초기에 그래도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한 왕이었다라는 평가를 받아요. 그런데 아버지처럼 통치 중후반으로 가면서 그가 또 교만해집니다. 여러 전쟁에서 승리하고 자기가 강력한 왕이 되고 이름이 막 나다 보니까 교만해지는데요. 그 교만이 어떤 모습으로 드러나냐면 역대하 26장에 가보면 나오는데요. 제사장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제사장이 해야 될 업무, 그러니까 성소에 들어서 향단에 분향하는 일은 절대적으로 제사장들만 해야 되는데 제사장들의 이 행위를 무시하고 자기가 들어가서 그 향단에 분향하는 일을 서슴없이 했던 거예요. 제사장의 직무를 함부로 가볍게 여기고 자기가 범했던 거죠. 이런 교만으로 인해서요, 이 아사랴는 통치 후반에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아서 문둥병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통치 후반에는요, 아예 격리돼서 생활하다가 그의 아들이 한동안 섭정을 하면서 결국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하게 돼요. 그게 아사랴의 사실은 최종의 모습인데 나중에 더 나누게 될 겁니다. 오늘 아마샤의 이야기, 또 아사랴의 이야기, 근데 그 앞에 요아스, 북이스라엘 요아스의 이야기를 보면서요, 또 거듭 반복되는 메시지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과거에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했던 왕이라고 평가받는 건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요즘 그런 말씀 드리죠. 제발 신앙이 추억으로 남는 신앙이 되지 않게 해달라고. 과거에 내가 열심히 했었는데, 과거에 내가 하나님에서 이렇게까지 했었는데, 과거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 성경 공부를 이만큼 했었는데, 이건 중요하지 않다고요. 과거에 했던 것이 물론 나에게 유익하고 도움이 돼서 내 신앙의 실력을 키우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는데 도움이 된 것은 분명하겠지만, 하나님이 늘 관심 있게 보시는 것은 지금 당신과 하나님이 어떤 관계냐, 지금 당신이 하나님을 향해서 어떠한 태도로 살아가고 있느냐, 얼마나 올바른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지금 몸부림치고 있느냐, 지금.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변화해 갈 거냐. 하나님이 이걸 보시는 거죠. 과거에 어떻게 했었는데 하나님이 그걸 보시지 않아요. 그래서 성도는요, 늘 늘 오늘 주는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지 과거에 받았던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오늘 은혜를 받으셔야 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담으셔야 돼요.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의 음성도 듣고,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책망도 받고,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도 받고, 그 사랑의 메시지를 오늘 받아야지 나도 예전에 받았었는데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아마샤도 초기에는 정직한 왕이라고 인정받았어요. 그러나 후반으로 넘어가면서 우상을 섬겨요. 아사랴도 통치 초반에는 정직히 행한 왕으로 인정을 받아요. 근데 후반에는 교만에 있어서 제사장의 업무를 자기가 감히 해버리는 교만을 부리면서 결국 문둥병자가 되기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새롭게 예배 시간을 조정하면서 오후 예배에 조금 시간을 내달라고 요청을 드렸는데 오늘 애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작은 애씀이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 이 작은 애씀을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그래도 오후 예배에 내가 이제 조금 더 힘을 내야지. 그래서 교회에서 함께 점심을 먹고 함께 오후 예배를 드리면서 또 말씀 앞에 아직도 이 시간이 되게 또 피곤할 시간이라 말씀이 귀에 안 들어올 수도 있으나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 들으려고 애쓰고 이 자리에 앉아서 지금 주신 은혜를 받으려고 애쓸 때 하나님이 그 중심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러니 이제 과거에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었는데 이것은 내 신앙의 기초가 되었음에 감사로 여기고 하나님 앞에서 지금 나와 하나님의 관계가 어떠한지를 잘 점검하시면서 오늘도 올바른 신앙의 중심과 태도를 잃어버리지 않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애쓰시고 그 실력이 또 내일 하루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지 않고 살아가는 원동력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내 주십시오. 그 말씀의 기초를 날마다 가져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또 하루 묵상을 올려드리는 게 아니겠습니까? 하루 묵상, 여러분 얼마나 그 하루하루 주시는 말씀을 마음에 담으려고 애쓰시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계속 밴드에 올려드리는 그 또 홈페이지에 올려드리는 하루 묵상, 여러분 결코 가볍게 나온 글들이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욕심을 좀 부려보자면 그 오랜 시간 저의 피와 땀이 섞여서 나온 글들이니까 여러분 다른 책에 있는 거 베껴온 거 절대 아닙니다. 저의 글이에요. 물론 제 설교다라고 감히 말할 수는 없겠죠. 그러나 수많은 책들을 보고 성경을 연구하면서 설교 원고로 만들어냈던 것을 쪼개서 하루 묵상으로 올려드리는 거니까 여러분 그냥 저의 수고도 좀 기억해 주시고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의 그 말씀의 의미들, 때로는 그저 지식적인 차원의 내용만 있는 경우도 있지만 성경의 지식이 결국 나에게 어떤 은혜를 주는 또 통로가 되는 거니까 하루하루 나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 없으면 살 수 없다. 나와 지금의 신앙을 하나님 보시는 거니까 오늘도 하루하루 주시는 말씀, 또 수요일 또 주일 오전 오후 주시는 그 말씀에 내가 도전을 받고 나와 하나님 관계를 늘 점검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도로 살아내자. 이런 결심으로 또 오늘부터 시작되는 한 주를 잘 시작해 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